43,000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대차지부 아나운서 류리지입니다. 민주노총은 지난 28일 전국 동시다발로 윤석열 정권 퇴진 시국대회를 거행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윤석열 정권의 일방통행 폭정을 시민들에게 알리고 노동자 민중을 무시하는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자는 시국대회였습니다. 전국의 많은 노동자들이 각 지역별로 참여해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규탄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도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민중들에게 알려 노동자 민중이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데 함께 했으면 합니다. 그럼 조합원과 함께하는 1004회 노동자 방송 힘차게 시작합니다. 현대차 노사는 1억대 생산 달성 기념행사를 울산 출고센터에서 진행했습니다. 행사에서 문용문 지부장은 현대차 조합원들과 부품사가 함께 땀과 노력으로 만든 것이라 했습니다. 조합원의 노력과 땀으로 이루어진 것을 강조하고 조합원들의 노동이 존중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1억 1번째 차량 고객 전달식을 진행하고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26일 현대차 노사와 울산시는 전기차 신공장 건설에 따른 아산로 입출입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업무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식은 향후 전기차 신공장이 건설됨에 따라 혼잡한 물류 이송을 해결하기 위해 이루어졌습니다. 전기차 신공장 출입문을 설치하고 물류 이송이 집중되는 것을 분산해 명촌정문의 극심한 교통 혼잡을 해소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24일 민주노총 양경수 위원장은 9.28 윤석열 퇴진 전국 동시다발 시국대회 참여를 조직하기 위해 울산 지역을 순회하고 현대차 지부를 방문했습니다. 양경수 위원장은 현장 조합원들을 조직하기 위해 현장을 순회하면서 조합원들의 참여를 부탁하며 투쟁을 조직했습니다. 양경수 위원장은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에서 열린 단위 대표자 및 간부 결의대회에 참석해 9.28 윤석열 퇴진 전국 동시다발 시국대회에 조합원을 조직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문용문 지부장은 추석 전부터 지역위원회 조합원들과 직접 소통하기 위해 지역 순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산위원회 판매, 정비조합원과 만나 직접 소통하며 지역위원회 조합원들의 현안 문제와 현대차 지부에 바라는 점을 들었습니다. 24년 사업에서 소홀함이 없었는지 파악하고 조합원들의 의견을 이후 사업에 반영되도록 하겠다는 취지에서 다양한 직군의 조합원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현장 여론조사위 수련회가 지난 24일, 25일 1박 2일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이기령 사무국장은 설문조사에 현장 여론조사위원으로 역할에 최선을 다해준 것에 인사를 전하고 앞으로도 힘찬 활동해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수련회는 다양한 직군에 대한 현장 여론조사위 설문조사 분석 결과를 공유하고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미래변화 대응 TFT 2팀은 설문조사 결과를 토대로 직무수당, 연구 일반직 임금체계 개선에 대한 방향성을 잡고 사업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민주노총에서는 지난 28일 전국 동시다발로 윤석열 정권 퇴진 시국대회를 진행했으며 울산은 롯데백화점 앞에서 진행했습니다. 참석한 민주노총 단위 대표자들과 조합원들은 윤석열 정권의 막가파식 일방통행 폭정을 시민들에게 알리고 노동자 민중을 무시하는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자고 했습니다. 전국의 많은 노동자들이 각 지역별로 참여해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규탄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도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민중들에게 알려 노동자 민중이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데 함께 했으면 합니다. 지부 여성실에서는 여성조합원 성평등 어울림 행사를 지난 29일 진행했습니다. 문용문 지부장은 현대차 여성조합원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챙겨가겠다 했습니다. 행사는 버스로 이동해 경주 옥산서원과 독락당 문화탐방을 진행했으며 양동마을을 둘러보고 전통체험을 진행했습니다. 여성조합원들은 행사를 진행하며 소통의 시간을 가지고 조직력과 결속력을 다졌습니다. 지부 교육실에서는 지난 25일부로 24년 상반기 조합원 교육 총 85차수의 교육과정을 마무리하고 평가 수련회를 진행했습니다. 임원과의 대화 시간에는 조합원들의 의견에 대해 임원들이 직접 소통하며 노동조합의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야외교육 아나율 장애인 작업장에 대한 봉사활동은 지역사회와의 연대를 통해 현대차 지부의 위상을 높여내는 계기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지부 교육실은 교육위원 동지들과 함께 상반기 조합원 교육 평가를 토대로 24년 하반기 조합원 교육을 내실 있게 준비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 하죠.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나 고민이 될 때가 많은데요. 스트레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행복 쉼터를 찾아 상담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상담사분들이 고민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행복쉼터는 조합원들이 많이 오시는가요?
네, 많이들 방문하고 계십니다. 개인 상담의 경우에는 임직원분들이 한 90명 내외, 그리고 업체 직원들이 한 10명 내외, 배우자나 자녀들, 가족과 관련된 분들이 한 20명 내외로 오고들 계십니다.
행복쉼터 상담 내용은 비밀 유지가 확실히 되는가요?
네, 철저하게 비밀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상담 내용은 오시는 본인과 상담자인 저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외 상황이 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외 상황은 오시는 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철저하게 비밀 보장을 하고 있고요. 동의도 구하고 있습니다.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어떤 도움을 주고 계시는가요?
다양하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 부분을 저희가 인지나 정서, 행동적인 어떤 측면으로 조금 보면 인지적으로 저희가 원하지 않는데 어떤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들이 많이 매달릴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때 또는 정서적으로 보면 되게 예민해지고 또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해져가지고 나 혼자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할 때, 그리고 행동적으로 보시면 굉장히 무기력해지고 과격한 행동들로 인해서 스스로 통제가 잘 되지 않을 때, 이럴 때 상담실에 오시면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상담 내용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상담 주제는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네, 상담 주제는 다양하게 있고요. 저희가 대체로 보면 저희 2024년 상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 가족과 관련된 상담이 한 26% 비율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자기 성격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이 한 20%, 24% 정도가 되어 있고, 우울이나 불안 이런 정서와 관련된 부분이 한 20% 정도이고, 직무와 관련된 부분이 한 14%, 그리고 정신건강과 관련해서는 한 10%, 그 외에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는 한 6% 정도 비율을 집계가 되었습니다.
본인들의 심리 상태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혹시 이제 그 본인 심리 상태를 자가 뭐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있는가요?
네, 이제 그거는 내 심리 상태가 어떤 변화를 보일 때 상담을 권유하거나 상담실을 오면 되는가, 이런 질문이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현재 복잡한 문제로 인해서 감정이 굉장히 격해지거나 이럴 때 저희한테 오시면 그 감정에 대해서 저희가 감정 공감을 해드리고 이해를 함으로써 감정이 많이 완화가 됩니다. 이제 그럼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또 생겼을 때 문제 해결을 위해서 서로 같이 대안을 한번 찾아보고 또 새로운 행동이나 좀 더 나은 그런 행동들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요즘은 그렇게 심리적인 상태가 조금 불안정하다 이런 분들만 오시는 게 아니고 나를 조금 더 알고 싶다, 그리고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라는 분들이 많이들 방문하고 계시고요.
추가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말씀이 있으면은.
저희 상담실에는 개인 상담뿐만 아니라 각종 저희가 월별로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기획을 해가지고 저희 조합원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나 특강 또는 교육 같은 것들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서에서 요청이 왔을 때는 또 교육 지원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실 문턱이 조금 사실은 높아요. 이제 그렇게 높을 때 저희가 프로그램이나 특강 같은 것들 좀 가벼운 어떤 가볍게 오실 수 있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와보시고 여기 괜찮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 내가 좀 힘들 때 좀 찾아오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잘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부 노안실은 조합원 건강권 확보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현자지부 신문에 많은 관심과 성원 감사드립니다. 신문 17호 틀린 그림 찾기 추첨은 김영근 영상미디어 부장이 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43,000 조합원 여러분, 유달리 무더웠던 올여름이 지나가고 어느새 찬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깊어지는 가을을 만끽하며 잠시 여유를 가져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큰 일교차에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라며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방송 다시 보기는 유튜브에서 금속 현대차 지부를 검색하거나 지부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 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